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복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계실 때, 또 죽으실 때, 또 일어난 일입니다. 군병들은 예수님이 입던 옷을 나눠 가지려고 하고 있고, 예수님은 모친과 제자들과 대화를 하신 후에 죽음을 맞이하십니다. 먼저 군병들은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군병들의 관심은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입던 옷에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발가벗겨진 상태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주님의 이런 부끄러운 모습, 이건 발가벗겨진 이 모습은 과거의 이야기를 떠오르게 해주는데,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범죄한 후에 자기 몸이 벗었음을 알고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나무 잎사귀를 옷으로 만들어 입고 다녔죠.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렸기 때문에 자기 몸이 부끄럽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옷이란 하나님으로부터 부-, 자기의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한 그런 인간적인 노력이었죠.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친히 부끄러움을 당하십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동물의 피를 흘려 가죽옷을 입혀주셨던 하나님께서 이젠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시려고 부끄러움을 당하십니다. 우리를 대신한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받은 사람만이 바로 이 예수님의 은혜를 입어 부끄러움 없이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부끄러움과 수치를 다 가져가셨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군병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 그 뜻이 무엇인지 그것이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믿는 자, 성령을 받는 자만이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군병들은 아마도 네 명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겉옷을 네 갈기로 나누어서 가져갑니다. 그러나 속옷은 통으로 짠 것이라 이것을 나누지 않고 제비 뽑아 한 사람이 가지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 일들을 보면 군병들이 자신들의 그 욕심에 따라 옷을 나누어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이것도 다 모두 다 성경의 말씀을 응하게 하려는 그런 것으로 어, 보입니다.
기독교 전통은 예수님의 속옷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속옷의 의미를 한 두 가지 정도로 이렇게 받아들였는데, 첫 번째는 이 속옷을 지칭하는 단어와 대제사장의 옷을 가리키는 단어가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왕으로서의 죽음으로 보면서도 동시에 제사장으로서 죽음이다 라고 이렇게 바라보았습니다. 또 두 번째는 겉옷은 나눠 가졌지만 그러나 주님의 몸을 감싸는 속옷은 나누어질 수 없다라는 것에 착안해서 겉옷은 예수님의 육적인 특징을 상징하고 그 육체 때문에 분열된 유대인들의 모습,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 속옷은 예수님의 몸을 감싸던 옷으로서 예수님에게 속하는 그런 모습들로 해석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에 붙어있는 사람들은 분열되어서는 안 된다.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기도가 있죠. 모두 하나가 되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 주님의 그 기도처럼 모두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군병들은 똑같은 옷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자기의 것으로 나눠 가지려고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 옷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기도처럼 주 안에서 하나가 되는 그 일에 마음을 쏟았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주변에 네 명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주변에는 네 명의 군인과 네 명의 여성이 있었고 또 예수님이 사랑하는 한 제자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친과 이 제자를 바라보시면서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하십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제자에게는 보라 네 어머니라. 요한은 그때부터 제자가 이 자기 집에 이 마리아를 어머니로 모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육신의 어머니였지만 그러나 마리아는 이 시간부터 예수님의 말씀으로 제자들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그 가족이 되었습니다. 요한이 전에 한번 예수님의 어머니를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가나의 혼인잔치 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부탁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때가 이르렀습니다. 여인이 해산하는 것처럼 새로운 생명의 출생, 그래서 새로운 가족의 탄생이 이루어지는 때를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육적으로 아들을 잃어버립니다. 지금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잃어버리는 그 마리아는 아픔으로 가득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이제 새로운 가족이 주어지, 주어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의 가족 모임이 이루어집니다. 십자가 앞에서 마리아와 제자는 새로운 가족, 그 교회가 교회로 이제 주님의 은혜로 시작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제 새로운 공동체가 탄생한 것이죠. 그래서 이 제자, 이 마리아, 하나님의 그 교회, 교회를 시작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모든 일을 다 이루어 가십니다. 성경 말씀대로 내가 목마르다 하시고, 또 이 목마르다라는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수가성 여인, 그 여인에게 생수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대로 예수님은 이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목말라 하십니다. 목마르다라는 그 의미도 한 두 번, 두 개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진노의 잔을 끝까지 마시려 하는 예수님의 사랑의 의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죄를 받으셨죠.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심판의 잔, 진노의 잔을 끝까지 마시려는 그 사랑의 의지로 내가 목마르다, 다 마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그 갈망이 여기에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실제로 피와 땀, 물을 흘리시는 예수님 그 육체의 갈증. 그래서 이것은 헌신과 희생을 의미합니다. 약속대로 자기로부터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몸에서 물과 피를 흘려주시는, 그래서 예수님은 정말 목마른 고통을 당하시는 그 예수님의 고통, 예수님의 자기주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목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사람들은 신포도주를 우슬초에 메어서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어줍니다. 여기서 또한 우슬초를 보게 되는데, 우슬초는 유월절에 잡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도구입니다. 예수님의 피 흘림과 그리고 또 우슬초는 예수님의 죽음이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희생은 바로 새로운 출애굽의 그런 시작이 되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우슬초에 피를 적셔 문지방에 바른다는 것은 어린 양의 피 흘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피 흘림이 있었기 때문에 그 죽음의 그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마지막 행동은 머리를 숙이시고 자기 영혼을 하나님께 넘겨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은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라는 이 말씀에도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가 보내신 아들의 사명을 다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의 대속사역을 다 완성하셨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성취하셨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신 그, 그 이기신 그 승리의 음성이 또 다 이루었다. 여기에 또 우리가 드릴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것은 창세기의 말씀, 하나님이 육 일 창조 후에 하나님께서 다 이 창조 사역을 마치셨다라고 했을 때 그거와 같은 단어로 쓰입니다. 새 창조의 사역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마치셨다라는 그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자신이 새 창조의 첫 열매가 되실 것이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아담으로 오셨는데 아담이 실패했던 안식의 누림과 평강을 이제 자기가 직접 취하셔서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 중에도 성경이 응하게 하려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게 하려고 그렇게 힘을 쓰시고 그것을 다 이루셨습니다. 기필코 다 이루셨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근거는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일을 다 이루었다라는 그 사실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영생을 얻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대속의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것이고 또 예수님의 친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 이루셨기 때문에 그 우리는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또 사랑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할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성취를 우리가 잘 묵상해보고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이면 정말 그 성취에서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주님께서 이루셨기 때문에 아무도 무효하게 할 수 없습니다. 아무 어떤 사람도 이 일을 끊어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근거는 정말 확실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 구원의 확신, 그것은 우리의 마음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라는 그 성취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확신은 절대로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이죠. 백 퍼센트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영생과 의로움과 거룩함이 되어주십니다. 그 주님의 그 다 이루심을 우리의 것으로 받는다면, 그 성령께서 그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면, 우리는 십자가에서 그 모든 성취가 바로 우리의 것이 된다라는 것을 이 시간 우리가 받아들이시, 받아들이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말씀하신 주님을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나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그 사실을 여러분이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때문에 죄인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주님의 그 성취 때문에 주님은 하나님 앞에 나의 의가 되시고 나의 거룩함이 되어주십니다. 값없는 은혜를 주시는 그 주님의 그 희생, 그 성취, 그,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위해서 큰 일을 행하신 주님, 그 일을 감사하며 또 그 일에 위로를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모두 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생명수를 주시기 위해서 목마르셨고 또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죽으셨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출애굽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큰 은혜를 입은 자로서 오늘 하루 이 험한 세상 살아갈 때에 아버지, 우리에게 평강 주시고 안식 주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로 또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